아, 여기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그 불암 현대아파트 그 전망 좀 알고 싶고요. 또 상계동에 있는 그 3구역 뉴타운 해제구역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 해제구역 전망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요. 그 빌라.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노원구 상계동 현대아파트에 지금 거주 중이신가 봐요.
네, 네네.
아, 네. 현재 매도를 해도 될지 아니면 계속 보유해야 될지 이에 대한 상담부터 저희가 도움 드릴게요. 대표님도 지금 지도 찾고 계시거든요.
네,
인사 나눠보시고 답변 들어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긴 한데 내가 좀 뭔가 가슴이 좀 아파요.
네,
뭐 재개발 해제됐다는 얘기도 듣고 하니까 투자가 이렇게 잘 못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 전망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요.
예, 혼자 공부하고 혼자 투자하고 혼자 저질렀죠.
너무나도 안타깝게, <laughs> 어우, 너무 잘, 네, 네, 네,
그죠? 이게 혼자 공부하는 사람 공부는 많이 하는데 2, 3년, 4, 5년 내 앞을 내다보는 게 좀 부족해요.
네, 네, 맞아요.
투자를 잘못했다고 하진 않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못 가버린 케이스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예, 좀 우리 시청자님은 앞으로 조금 조금 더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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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불암산 밑에 노원 있다고 하셨죠?
예, 네, 예, 예.
이름이 어디요? 무슨 아파트요?
불암 현대 아파트요.
불암현대.
네,
예, 불암고등학교 쪽인가요?
아니요. 불암 현대 아파트라고 당고개역 쪽이에요.
당고개역 쪽이에요.
네,
한참 위로 올라가네요.
네, 꼭대기예요.
그 다음에 지금 몇 구역 갖고 계신다고 그랬죠?
3구역인데 해제됐어요, 뉴타운이.
3구역 해제, 당고개역. 일단은 해제가 되면은요, 남들보다 2, 3억이 싸요.
네, 네, 네,
그리고 가격도 올랐던 것도 빠져버려요.
네,
그래서 지금 2주택자가 되셨잖아요.
예, 예,
불암현대는 지금 최근에 이 앞쪽 그 아파트들이 재건축한다고 재개발한다고 해가지고 상계 뉴타운에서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네,
빌라들도 많이 올랐고.
네, 네,
그런데 내 아파트만 덜 올랐어요.
네, 아,
예, 이게 시청자님 지금 현재 해제된 빌라 매각 가능해요?
예, 네, 네, 내가 가능해요.
예, 매각하면 얼마 남아요? 남는 돈.
아, 얼마 안 남아요.
그냥 얘기해 주세요. 그래 내가 지금 뭔가 계획을 짜드리려고 그래요.
1억, 1억, 1억 정도, 1억 정도.
1억.
네,
1억 남으면 이것도 감사해야 되고요.
네,
불암현대 이거 팔고 나면 비과세 되죠.
네.
예, 이거 팔고 나면 얼마 남아요?
어떤 거, 현대아파트요?
불암현대 아파트 팔면
어, 얼마 안 남아요. 3억 5천.
3억 5천. 그럼 총 4억 5천.
예.
현금은 얼마 정도 모아놨어요? 적금 들어있는 거.
아, 별로 없어요. <laughs> 별로 없어요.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50대인데 모아놓은 게 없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거 팔 수가 없어요.
네.
팔고 갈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래 주거의 안정을 위해서 사시고요.
예.
일단 1억을 가지고라도 돈을 벌어야 돼요.
네.
예, 시청자님, 제가 가슴이 좀 아파요. 왜냐하면 남들 다 벌 때 잘못 넣어놓은 거예요.
네. 예.
여기다 두 개를 왜 몰빵을 여기다 했어요.
아,
그래서 지금은 뭔가 리스크, 위험이 있는 것 같지만 위험이 없는 곳으로 두고 팔아가지고 가격이 좀 많이 오를 지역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혹시 자녀분이 몇 살이세요?
네. 20살이요.
20세? 만 20세예요?
예.
그냥 20세예요?
만 19살이요.
만 19살. 아직은 안 되겠네요.
예.
그러면 지금 자녀 명의로 사야 될 부분이 필요한데 자녀 명의로 만 20세가 돼요.
예.
지금부터 팔면 만 20세가 되겠죠.
예. 예. 예.
만 19세 넘어서 올해 생일 지나면 만 20세 되잖아요.
예.
만 20세가 되면은요, 과감하게 저 빌라 팔으셔가지고 아드님한테 증여하세요.
네.
800, 2천, 여기 5천만 원은 공짜, 5천만 원은 500만 원은 증여세 나오거든요.
예. 네, 네.
그리고 6년이나 8년 있다가 아파트 된다고 여기 상계 뉴타운처럼 조합 인가만 해도 가격이 오를 때 있잖아요.
예. 네.
여기 고덕 있죠, 고덕.
고덕, 예.
고덕으로 오세요, 고덕. 고덕에 지하철 9호선도 나오고 혹시 알아요?
아, 네.
고덕 대학교 졸업하면 고덕 비즈밸리에서 근무할 수도 있잖아요.
네.
고덕에 보면 샘터공원이 있거든요.
네네.
예, 좌우에 다세대 주택이 노후도가 100% 연걸어 가지고 아직 재개발을 하려다가 말았던 곳이 있거든요.
예. 예. 네. 네.
여기 주변에 아파트가 30평짜리가 막 15, 16억 하기 때문에 이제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네네.
가슴이. 그래서 재건축 되면은 되거든요.
네. 네.
위치적으로 보면 상계하고 위치가 얼마나 다르냐면요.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상계는 위에, 한참 위에. 여기는 경기 의정부밖에 갈 데가 없어, 한계가.
네.
그런데 여기 이 고덕은요, 자체적으로 산업단지 생기고요.
예, 예. 네.
상일, 삼성 엔지니어링부터 해서 회사들 많거든요.
예.
이것 타면은 강원도 속초 인재 확보하기 쉽고요.
네네.
경북 여기 제2 지금 현재 포천하고 세종 간의 고속도로 뚫리고요.
예.
여기 바로 좌측이 강남이고 잠실 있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그 중부고속도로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예, 예. 예.
네.
지방과 연결성이 매우 좋습니다.
아, 네.
예, 여기 앞으로 이 강원도, 충청도, 경기도, 충북 이게 내려가기가 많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의정부에 가까운 여기는 재개발 기다리기도 힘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마음 굳게 먹고 만 20세가 되는 아이를 위해서 이 친구 아드님이라도 나중에 7, 8억 벌면 좋잖아요.
네. 예.
그죠?
아, 예, 예, 예.
예, 직장 다닐 때 어머니 고마워. 어머니 때문에 내 결혼자금 다 준비했으니까 이 집 팔아서 한 7억 오르면 3천, 5천, 3억 5천 어머니 노후대책에 줄 수 있잖아요.
예.
그죠? 예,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아직 50대는 젊어요.
아, 네. 예.
지금부터 앞으로 지겹게 한 40년, 50년 더 살아야 되니까 부동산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고덕에 한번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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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하여간 힘내시고 자식을 위해서 내 집만, 자식의 내 집 마련해서 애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